뒤로 도는 거 없고.
여기 리전.
계단 아래 하나 있고.
응, 계단 리전일까?
어, 봤어.
와, 깨지.
한 명 왼쪽 구석에 숨어있다. 아웃플레이, 아웃플레이. 한 명 아웃플레이 있는데.
또 한번 확장방패 한번 켜주고 철조망 좀 깨봐.
씨발, 몇 나왔네.
어, 잘 가고.
왜 안 잡냐? 아이큐 새끼. 이거 어이없네.
또 나와?
와, 와, 아이큐 진짜.
안 닿는다. 아, 큰일 났다 이거. 닿는다.
아, 싫다.
오케이, 쏘리.
재미, 재미가 없어.
Bomb has been located.
心态这么差还打什么排位啊，兄弟！
뭐라는 거야?
사이트 비었네.
You have located a bomb.
사이트에 아무도 없지?
사이트 까는
여기에 저, 여기에 충수 맞으면 디퓨저 바로 해체되는데.
Bomb defusion initiated.
바로 치된다.
음.
진짜?
음. 저 디퓨저 저거 trapdoor 망가 부서지면 바로 끝나 게임.
어, 그런 게 있어?
어.
어, 왜? 새끼 많았다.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차가 제일 제일 안전해요. 던지기만 하면 돼서.
아, 내 앞에, 내 앞에. 비질 뛰어댕긴다. 비질 저거 계단에? 저쪽 계단. 저 어디냐? 수족관 계단 쪽에.
뚫려 있어요.
비질이 있는데?
아, 일 층 돌아다니단다.
작은 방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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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방 여기 룩 작은 방 여기 룩 아웃 아웃플레이 아웃 아웃플레이 한다.
비, 비질, 어, 뭐야. 저 잡으러 가야 되는데, 그럼.
또 있어요. 카이저 또 왔어. 카이저 또 왔어.
룩다운. 비질을 잘라야 돼, 우리.
아 이거 도와줘야 되는데 도와주세요 이거. 네, 이거 여기 카이저 또 왔어.
어딨어요?
이 층에 이 층에 닭이 저 닭, 닭이 저 보고 있어요 이거.
내 앞에 카이드?
그렇지.
비들짤, 비들짤. 비들 잘랐어요.
확인. 오케이.
아, 왜 이렇게 안 죽어, 진짜.
카이짤, 카이짤.
나올 것 같은데.
Bomb has been located.
일 층에 룩 있었는데?
프레임이 나오다 갑자기 육
못 넘어갔지.
이거 어디 갔지?
그 브이아이피 저 push할 건데 지금 들어오실래요? 대병님.
어이 놀래라.
나이스.
야, 짜식아, 방패를 플레 구간에서 썼는데, 어?
그,
어딜 들어와. 함부로 들어오면 안 되지.
어, 나 근데 이거 뭔가,
오케이. 여기 하나 더 있다.
정문 vertical, 정문 vertical.
일 층 바이. 바이 하나 있어. 일 층 와, 일 층 와, 일 층 와, 일 층 와, 일 층 와요. 일 층 블루바 지나갔어, 블루바 지나갔어, 블루바 지나갔어. 빨리 와요. 내 쪽 빼고 맞아요.
가는 중.
브이아이피 clear. 전 뚫고 있을게요.
근데 요게 있는데? 가는 중.
아니, 싫어?
아, 에코 있다. 빼야겠다.
내 앞에, 내 앞에 카이드, 내 앞에 카이드, 내 앞에 카이드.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 다 왔어요.
어, 계단 올라간다. 계단 올라간다. 계단 올라갔어요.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쪽에
아, 사이트 들어갈 것 같은데 이대로? 아, 이거 못 단 게 너무 컸다, 씨. 이거,
브이아이피 에코 있어요.
Trapdoor 낙하 안 했어요.
네.
Trapdoor 와주세요.
이거를 땄었어야 됐는데. 아. 오우씨, 살았다.
아.
얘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내 앞에 사필래? 어, 아, 이 새끼 shotgun이라 좀 무서운데 나.
아. 어우, 씨. 이거 살짝 앞에. 근데 이거
브이아이피로 돌아가는 거, 돌아가는 거 위.
브이아이피 들어갔다. 브이아이피 들어갔다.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What the fuck.
카이에 딸피. 카이에 들어갔어요, 사이드. 아, 이거 뚫었어야 되는데 이거 뚫기를 못했어요.
까비.
에코 누른 때문에.
이거 살짝 조졌는데.
어, 뭐야?
어? 개인실에 뭐야?
그리고 실화야? 저 구상, 구상, 다 구상, 다 구상.
에코 다운. 아, 근데 닭은 살아났을 거야.
아, 개반데 이러면은. 이거, 아, 카이드를 잡아줬어야 되는데 아까 같이 와서. 아니, 개값인다 이거.
미라 저거 거울 들고 쏘는데?
거울 들고 쏘라고요?
아, 뽕 받았어 미친.
실화야?
아니, 미라 거울 들고 쏴가지고 내 아니, 잠깐만요.
아, 진짜 개바다.
미라 거울 들고 쏴가지고 내... 아, 저거 밴디 못 잡겠다. 가스타님 쪽으로 지원 갈게요. 몽탄이 혼자. 이 층 올라간다. 저거 백업 해줘요?
나 이 층 올라왔는데?
백업 할게요.
여기 있는데? 내 앞에 있다. 내 앞에 리전 있다.
가는 중.
짤?
Nice. 이 층 끝?
몰라요. 더 있을 수도 있고.
끝인 것 같아요. 작업 해놓은 거 없는 것 같은데.
밴드 지하니까.
이 층
야, 근데 화장실에서 앵글 저렇게 보는구나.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청소로 아래로 들고.
You located a bomb.
어서막.
카이드가 일 층에 있는데? 카이드 화장실에서 나왔어요. 피아노 방에서.
피아노방 화장실. 야, 피아노방 조심해라.
네. 지금 ping 찍, ping 찍, 아, ping 안 못 찍었다. 피아노 방.
아, 소리 들었네. Hi hi hi.
이거, 카, 이거 몽탄이 볼 수 있나, 치킨이?
난, 난 너에게 무력함을 선사해주러 왔어. Hi
카이드, 저, 정문 원, 정문,
hi hi.
Hi.
Now,
Nice.
Hi.
이거 사계 쪽 조심.
Hi.
사계 쪽 밴드 올라올 거예요.
Hi.
four last operator standing.
Hi.
Nice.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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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내려주고 다시 올려주고 가다 한번 올리고. 야, 빼고 봐라. 나 고독 밟았어.
아래, 아래 있어요. 계단 아래.
Must recover the defuser.
아, 어, 이쪽을 봐? 이런 미친. 오?
와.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laughs> 이게.
어디 있어? 응.
Must recover the defuser. Four last op.
아씨, 거기 앞에. 걔 피 반이야. 피 반이야, 피 반.
Unfriendly.
나이스.
Op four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네, 일바 따로 뒤지러 간다. 일바 따로 죽으러 갑니다. 와, 저기 드론 보니까 물담배 있다고?
물담배, 물담배 하나 강화 안 되는데? 아, 물담배래. 개소리야.
텐트 아니야?
이상처럼 텐트.
Bomb has been located.
아, 나 이거 권총 조준경 바뀐 게 너무 어색해. 어, 야, 야, 물담배 왜 뚫려, 왜 뚫어놨을까? 생각을 해봐.
그거 프로스트랑 비질이 갔어요.
야, 여기 하나 있다. 앞에 비질 있다. 비질 일 층으로 낙하했어. 비질 일 층 낙하했어. 그럼 내가 다시 일 층으로 가서 비질을 전담 마크하는 거야.
여기 앞에 엘라 있어, 바로 앞에. 거기서 돌면 왼쪽.
비질아.
돌면 왼쪽에 바로 엘라 있어.
비질아, 어디가? 어디가 비질아? 너가 살 수 있을 것 같아? 너는 안 돼. 비질 안녕? 악령 비질아? 악령 비질아?
던져줘봐.
안녕 비질아?
야.
아, 안녕 비질아. 내가 널 잡으러.
앞에 마에스트로.
어, 나 소리를 들었어. 난 소리를 들었어. 어. 아, 오지 마요. 오지 마요. 내 앞에 프로스트 있어. 내 앞에 프로스트.
You have located a bomb.
아, 이거 좆됐네, 근데.
버려, 버려, 버려.
들어가면 죽겠다.
버려, 버려. 어, 살렸는데? 이걸?
안녕 프로스트야. 안녕.
어, 아, 이거 아니지. 야, 여기 살려, 거기서. 미친 새끼야.
오, 갈 뻔했다 이거. 이거 갈 뻔한 거 인정. 책임져.
사이트 마이.
어, 마이 확인. 아이고, 엘라 더 터주고. 하지만 나는 이거에 굴하지 않고 퀴퀴샷, 퀴퀴샷. 오케이, 잘 가시고.
와, 뭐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개노가.
몽타로 삼십 미쳤고 그냥.